파라다이스 같지? 아,
파라다이스 맞네. 오, 어떡해? 와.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선영이 뭘 보고 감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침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영, 밥 먹으러 가자. 사실은 우리 어제 오후에 돈 주셨어요. 오늘 아침은 우아하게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 5일 밤 있었나? 오래 있었네.
키까지 있었지. 이번에는 섬으로 들어가는 거지. 커피 브런치. 맨날 지나가다가 한번 가봐야지 라고 했는데 오늘 처음 하네. 의자리 좋네. 한번 선영과 신중하게 골라보겠습니다. 선영 아침부터 삐져가지고 얼굴이 딱 굳어가지고 저 쩌래보는 거 봐요. 나는 이거 그대로 쓸 거야, 이제 영상에.
우리는 라이브잖아. 리얼이잖아.
와, 저희 아침 식사 시켰는데요. 양을 너무 많이 주네. 처음으로 예쁜 breakfast 먹네. 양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걸 어떻게 다 먹지? 저희는 이렇게 아침 식사 맛있게 먹고 9시에 체크아웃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영이 아침에 기분이 살짝 안 좋았는데 좋아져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야, 나 이거 잘못 시킨 것 같기도 하고. 잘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거? 아, 이게 훨씬 맛있어 보이는데? 샐러드가?
나 이거 좋아하니까, 이런 거. 이런 것만 엄청 먹어야지.
뭐야, 레몬을 거기다 왜 줘?
응, 이거 슬라이스해서 먹으라고 한 거야.
레몬?
깔끔해. 버섯 맛있겠네, 버섯.
난 이놈의 부인을 언제 안 할래나? 좋다, 여기. 바람도 솔솔 불고 좋네.
아니, 선글라스 끼면 좋았을 텐데, 여기.
얼굴이 늙었네.
선글라스 껴야지. 뒤에 내가 있잖아.
끝났네. 끝났어.
왜?
얼굴이 늙었어.
우리 아까의 그 다툼은 이제 접어두고 잘해보자.
알았어.
어, 자.
아, 나 웃음이 안 나오네. 내가 이제 포커페이스가 안 되는데.
왜?
아, 몰라.
왜?
이게 가슴에 엉어리가 또 막 있어.
뒤끝 있어, 지금?
난 뒤끝이 엄청 있잖아, 내가.
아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내가 지금 다시 이제 마음을 풀으려고 했는데 왜 그래?
<laughs>
<laughs> 저 어이가 없어. 내가 지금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마음을 좀 풀으려고 했는데
나이도 있고 하니까. 알았어. 마음을
이게 문제야. 내가 빨리 마음을 풀어주면 이런 부작용이 나와.
<laughs> 알았어. 빨리 마음 풀어. 좋았어.
근데 자기는 그럼 다시 자기가 또 닫으려 그래.
이제 빨리 해. 커피를 짠 하면서 시작해. 좋다, 좋아. 좋아? 어? <laughs> 얼마 나왔어?
760바트.
아침 비싸게 먹었네.
됐다? 응.
ขอบคุณค่ะ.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가서 캐리어 들고 나와서 체크아웃 해야 될 것 같아요. 호텔로 픽업 9시에 온다고 해서 둘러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엄청 뜨겁다. 피피섬? 이름만 들어도 섬이 되게 아름다울 것 같네.
다 했지? 뭐 우리 놔두고 가는 거 없지? 추억을 남기고 가네.
늦어도 미안하지도 않아.
40분이 지나서 왔네. 티켓? Right?
Okay. Two na?
Two. 오, Two.
Two.
따라오래.
Oh my God.
짐을 맨 마지막에 실어서.
올릴 수가 있을까? 무거울 텐데.
아, 이거 옆에다 실린다고?
Oh my God. 이걸 펼 수가 있을까?
타 먼저. 오케이. 오, 오케이.
Oh my God.
결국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실렸네.
아, 그래서 그랬구나.
어.
There's a kind of peace moving every couple years, packing up and finding a new home. There's a beauty in the anonymity.
개피. 어, 우리가 맨 마지막이라 그러나? 10시 반 출발이라 그랬거든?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내리면 뭐 설명도 없어. <laughs> 그냥 안으로 들어가래 막. 아, 아니구나. 올려주는 거구나. 짐을 이렇게 따로 올려주시네요.
그거냐?
됐어. 오, ขอบคุณครับ. 자리가 있나?
아래층이야?
어, 아래층.
아니요.
Anyway.
아, 어떻게 하지?
아, 아래 내려가 보자. 아래층이 한글 치고 좋네.
Oh, call out, all you who wander, seeking beyond wherever you've been.
와, 멋있다. 이렇게. 저 앞에 보이는 게 피피섬이고요. 아, 우리가 이런 여행을 하다니요. 어, 되게 가깝지?
<laughs>
그래서 여기 다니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Thank you. 아이고, 아이고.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드디어 저희 피피섬에 도착했습니다.
There are mornings.
와, 분위기 완전 다른데? 아오낭 비치랑 저희 가는 호텔이 바로 저 앞이에요. 저 앞에. 가자. <laughs> 자기야, 진짜 동양 사람 우리 둘밖에 없다. 왜 얼마?
돈 내야 돼?
아, 들어갈 때 내는 돈이 있구나. 섬 들어갈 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ello.
어휴, 선영 힘들어. 큰일 났네. 번화가 바로 시작돼서 여기서 내 생각에 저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자기야? 여행객들, 막 여행사들 막, 와, 어마어마하게 복잡하네. 사람 많고. 내 생각에 자기야, 오른쪽 같아.
응.
그렇지. <laughs> 와, 분위기 기가 막히다.
여기 세븐일레븐 있다. 와.
여기 있네, 바로 피피 호텔. 선착장 바로 옆에 있는 호텔입니다.
나는 그냥 생각에 어떤 그냥 한적한 섬나라 같았는데 여기가 또 다른 왕 홍콩 같아.
<laughs>
여기 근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자기 짐 여기 일단 여기다 놔둬봐. Hello. Passport? Two. Please give me a room low floor. 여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낮은 층 달라고 부탁은 했는데 모르겠네.
강력하게 부탁해. 1층, 2층, 3층.
그거 얼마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위에 room number.
여기다. 와, 좋다.
근데 우리는 바다 view가 아니네요.
오, 빠바바밤.
어떨까?
Wow, wow.
City view?
와우, 좋다. <laughs> 되게 섬 스타일이야.
가정집 같아. 아, 그래?
난 이런 거 좋다. 이런 색깔, 이런 원목, 이런 거 좋아. 바닥도 타일이고,
바다는 안 보이는데 테라스가 있어서 나가 보면, 아, 저기 산 조망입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이렇게 바다 조망이 약간 있어요. <laughs> 방은 피피 호텔 방은 이렇고요. 그리고 다행히 좁지 않아서 괜찮습니다. 이게 침대가 두 개는 사실 방이 좁거든.
이렇게 보이는 게 좋아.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사는 사람들의 이런 모습도 보이잖아. 절벽 view도 있고.
<laughs> 바다 view는 아니, 여기 열면 바다 view일 것 같아.
좋아.
여기 한번 열어봐. 저기 끝에 살짝 보이네. 그지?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방이 이게 무슨 향이야? 엄청 환하다.
피피섬은 아주 좋은 리조트 가지 않는 한 숙소들이 다 오래됐다고 합니다.
나는 마음에 들어, 이 숙소. 나는 되게 도심보다 컨트리 좋아하잖아. 이런 것들이 옛날 시대에 돌아온 것 같고 난 좋아.
그래?
뭐 당신이 지금 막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서 내가 마음이 불편한데 나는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되게.
괜찮아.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데 있잖아. 엄청 깨끗해. 우리 집보다 깨끗해.
아, 그래?
정말 바닥도 우리 집보다 더 깨끗하다니까, 솔직히.
좋았어.
창피하지만.
그럼 다행이야. 피피섬을 한 바퀴 이제 좀 쭉 둘러보러 나가보겠습니다.
와, 와, 저기 야자수 봐.
아, 그래?
<laughs>
피피섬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여행자의 거리 가보겠습니다.
여기다 두라고? 키 들어? 여기다가, 아.
여기 나갈 때 키를 저기다 이렇게 드랍하고 나가야 됩니다.
오, 까꿍까. 당신이 말하는 이게 힙한 거야.
그렇지.
오른쪽 힙하고 앞쪽 힙하고. 어디로 갈까?
멋있어. 이쪽으로 걸어가 봐. 골목골목들이 진짜 섬 휴양지 같지?
맞아.
예쁘지? 왼쪽으로 올라가 보자, 일로. 와, 이 동네 골목 봐. 아주 우리 선영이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여보, 여기 다른 데 온 것 같아.
그지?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도 너무 힙하고. 와, 여기
아니, 다른 세상 온 것 같지? 작고 아기자기하고.
여보.
아니, 동네 너무 이쁜데, 그지?
<laughs>
아기자기한, 이게 소인국 놀이 하는 것 같지?
맞아, 맞아.
소인국 놀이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점차 다른 세상에 와서 우리가 여기 각국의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것 같아. 여보? 여보? 여기 봐.
또 일로 들어가 보자.
구석구석 다 가야 돼. 이쪽으로 오니까 좋잖아. 여기서 먹을래.
여기 스무디?
Smoothie and shake 50바트.
아, 야, 진짜 다른 세상 와 있는 것 같고 너무 재밌다, 이 동네.
알라딘 게스트하우스.
그냥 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는데.
뒷골목 쪽으로 오니까 좀 가격이 좀 저렴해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는데?
그렇지.
여기 오면 이쪽이 다 거기 아닐까? 이게 맥도날드?
맞아. 그런 것 같아. 맥도날드.
저기가 끝이에요, 뭐 해변.
아, 그래? 그럼 바다 한번 볼까?
이쪽 가보자.
야, 와, 자기 어떡하지? 이리로 나가면 빛이 벌써 사람들 다 해수욕하고 있어.
색깔 봐, 색깔 봐.
빛이 색깔 봐, 진짜. 와, 완전히 다르지? 빨리 가서 보자. 야, 기가 막히다. 흥분된다. 저 앞에 우리가 여태까지 보던 바다랑은 완전 다른 색깔이다. 파라다이스 같지? 아,
파라다이스 맞네. 왜 아까는 아니었던 것 같았지? 오, 어떡해? 와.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선영이 뭘 보고 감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gasps> 봐봐, 앞에 봐봐.
와, 여기 바다 좀 보십시오. 여기가 톤사이 베이입니다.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
톤사이 비치.
톤사이 비치.
와, 기가 막히다. 바다 색깔 봐. 아니, 아오낭하고 완전 다른데? 여기 바다가 워낙 낮아서 사람들이 저 멀리까지 다 가 있어요. 깨끗하고 파도도 잔잔하고 해수욕하기 너무 좋습니다. 큰일 났네. 선영 여기서 하루 종일 있겠네, 앞으로. 야, 정말 파라다이스 같다.
Eyes like forever, you won't forget her. Just one glance makes time run away. Smile like the sunset.
아, 멋있다. 피피섬 잘 왔다. 피피섬에서 앞으로 아름답다는 섬을 가면 얼마나 멋있겠어. 우리 피피섬 투어 기대해 주십시오.
But it feels so right now.
아, 응.
들어가 보지 뭐.
응, 여기 앉을까?
응, 응.
아, 힘들다.
앉자. One 팟타이 fried rice.
너무너무 막 기가 막힌 곳인데 정말 90% 이상이 젊은 사람들이네. 와, 젊어서 이렇게 좋은 곳을 <laughs> 많이 다니는데 우리 때는 참 이런 생각도 못 했잖아. 이제서야 여기를 올 수 있어서 그나마 감사하네.
여기 오니까 막 에너지가 엄청 넘치지, 동네가 막 동네,
맞아, 막 그러네. 젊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젊은 에너지가 막 뿜뿜 전해져 오는 것 같아.
이 동네에서 우리가 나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제일 많어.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 못 봤어, 나. 물 흐린다고 혼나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피피섬 오면 고양이가 사회화 잘 돼 있어서 그냥 사람들을 따라다닌대. 여기 있잖아.
아, 그러네.
응.
저희 식사 나왔습니다.
응.
아, 맛있어 보이는데?
그래?
맛있게 먹어보자고.
그래. 라임을 조금 뿌리고. 와, 땅콩을 이렇게 따로 많이 해주냐? 달지 않아서 좋다.
이 집 먹을만하네.
와, 맛있네, 여기. 아, 여기 볶음밥 맛있다. 아우, 나 밥 먹으니까 살 것 같아. 이게 볶음밥 맛있습니다. 일로 옮겼다고?
팟타이 그만 먹을래. 팟타이 질렸어. 방콕 가서 먹을래.
이거 먹고
응.
땡모반 하나 먹을래.
그래. 이번에는 한 개씩 먹을까?
나눠 먹지 마.
알았어. ขอบคุณครับ.
220.
아, 이렇게 먹고 220바트 나왔네.
이 집 아주 맛있었습니다. 특히 볶음밥 굉장히 맛있어요. 야, 오늘 저희 뭐야, 땡모반 한 잔 먹고 숙소 들어가긴 너무 아까운데? 그지?
근데 숙소를 들어가봤자 그 주변이 다 이런 거니까 또 나올 들락달락 해도 돼. 숙소 들어가지 말고.
그지, 그지, 상관없지. 어.
응.
와, 저기랑 여기랑은 바다 색깔이 완전히 다르다.
응.
Long tail boat private tour 좀 예약 좀 하려고 나와봤습니다.
여보. 응.
아, 누굴 붙잡고 얘기를 해야 되나? 좀 착해 보이는 아저씨가 있었으면 좋겠다. 지나가다 보면은 우리를 잡을 것 같은데?
아주, 아주 자유여행에 최적화돼 있어.
어.
용기 있어.
<laughs> 아니, 자기가 얘기했잖아. 우리는 돈 쓰는 사람이니까 언어 잘 몰라도 된다고.
<laughs>
여기서 예쁜 배, 좀 괜찮은 배를 찾아야 돼.
이런 거지. 이런 배.
어떤 거?
이런 배들, 이런 배들.
예쁜 배들.
요 두 개. 두 개. 여기 배들 무서워. 저쪽 배들 이쁘다. 뭐 저쪽 배들. 가볼까?
그래. 저쪽으로 가보자.
여보, 여기서 식사하면서 들어오는 사람들 구경하는 것도 재밌겠다.
맞아, 맞아. 저 들어오고 나가는 사람들. 이따 밤에 여기서 차 한잔 해야 되겠다, 저녁에. 여기. 여기 되게 이쁘다.
여기 스무디도 있고, 여기 예쁘다. 여기 예쁘다. 여기 앉아서.
여기 되게 이쁘다. 야,
여기도 예쁘고. 어머, 사랑이 샘솟아, 샘솟아.
낭만적인 곳이 많은데,
여기 아저씨들 중에 하나인데. 뭐라고, 착한 아저씨? 봐봐.
이 아저씨들은 여행사에 혼날 수도 있어.
응. 혼낼 수도 있다고? 그러다가?
여행사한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잘 물어봐야지.
그럼 어떡해?
가만히 있어봐. 이제 요령이 생기겠지.
여기서 가만히 있어봐.
이쪽 배들이 이쁜데? 가보자, 선영.
One year they took glass bottles like this.
어.
Miami, tomorrow.
11 minutes away.
Okay.
배 주인이 직접 안 하고 다 이렇게 하나 봐.
Okay.
Which boat?
Both.
근데 이 아저씨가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안 이뻐. 이 보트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laughs>
This boat. 어?
아, 예쁜 배 해서 가고 싶어서 그렇지?
Tomorrow.
Yes.
Which boat?
Beautiful boat. Pretty boat. <laughs> 어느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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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 보트?
아, private tour.
아.
Yes.
How much? Two people.
Two people. Where you want to go?
Maya Bay.
Maya Bay, Losama Bay,
그치, 그치.
Bilik Lagoon,
Pileh Lagoon, Viking Cave.
Monkey Beach,
그래서 snorkel.
and snorkel.
Start time.
Up to you. You want?
Early morning.
Early morning. Bay, Maya Bay, no people time.
Yes.
6나 7이래.
아.
6시, 그래서 6시 반에 출발하나 봐.
아. 자기야, 이거 봐봐. 우리 탈 배라는데 배 밑으로 물바닥이 다 보이죠?
네. 오, 드라이버.
아니요?
아, 그 together 같이.
요 뒤에 있는 요 배로 해서 Longtail boat 3시간 했습니다. 1800바세.
그러면 300바트 먼저 주고 <laughs> 영수증은 없어? 영수증 물어봐.
없어. 뭐 이렇게 써주는 거.
영수증은 없어?
우리 얼굴이 몽.
Photo!
뭐 더.
아, phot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만.
<laughs> 오케이.
몇 살이야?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24.
24.
24. 그럼 몇이야? 24.
24. 아유, 아들이네.
아유, My daughter is 33.
아들이네.
오, 33. <laughs> 어, 24살.
아.
아들.
So.
My son, son. <laughs> Okay, tomorrow.
네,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Thank you.
Tomorrow.
Here.
<laughs> 일로, 일로.
또 가볼까? 다시 beach를?
안에다 수영복을 입고 다녀야겠어. 벗고 들어가게.
늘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게요. 아, 내일 그러면 우리 환상의 마야 비치를 보러 가는 거야? 아, 영어가 안 되니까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했다.
자기는 나는 그래도 막 그렇게 이렇게 뭐 주어 동사로 말하고 싶었는데 자기 그냥 막무가내로 막 말하는 거야.
<laughs>
근데 알아들어 또.
지들이 답답하니까.
<laughs>
<laughs> 아, 우리의 뜻을 이해해. 해봐. 냐. 아, 이뻐라. 진짜 사야가 잘 돼 있네.
안 도망가서 실컷 만진대.
눈을 꼭 감어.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laughs>
<laughs> 근데 얘는 뭐 먹고 살아?
가자.
여기 앉을까 여보? 여기?
우리 여기 앉자.
어, 여기?
안에 자기가 과육이 엄청나게 있어. 보던 거 중에 제일 크다.
맞아.
제 앉은 자리에서 보면 요런 view가 있습니다. 오늘 너무 추한데?
<laughs>
남자가 이렇게 외모에 신경을 쓴다고.
정말 신기한 건 어떻게 그 뭐지? 네이버를 통하지도 않고 클룩을 통하지도 않고 현지 배 주인한테 가서 막 deal을 하냐? <laughs>
아니, 이거 다 나와 있잖아. 아까 그래서 블로그가 좋은 거요. 내일 그 까만색 위아래 그 비키니, 반 비키니 그 입었네. 저기 서양, 외국 연인들도 아, 얼마나 낭만적이야. 저러고 둘이 사랑이 샘솟고 있네.
응.
아오낭 비치까지는 뭐 그냥 뭐 자랑하고 여기 있는 걸 뭐 자랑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안 들었는데 피피 오니까 여기 있는 걸 자랑하고 싶은 좀 마음이 드네.
그럼, 응.
아, 경치 너무 좋네. 일로 와봐. 저기 있으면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 다리가 내 쪽으로 뻗어. 뭐 모아, 그냥 모아 모아.
아이고 어지러워.
자, 이런 것까지 다 코치해야 돼요. 아하.
어지러워.
밤바다 가본다고 해서 선영 안에다가 수영복 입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물에 들어갈 거라 마이크를 띄어서 아마 마이크가 약간 먹먹한데 이해해 주세요. 아까보다 물 많이 들어왔다, 자기야. 밤바다 너무 좋다. 또 여기다 깔자. 이렇게 이렇게 덮어놓고 갈까? 들어가 봅니다. 선영이 춥대요. 내가 뒤에서 잡아줄게.
아니야, 무섭다.
조금씩 가. 그 사람들 저기 있는데 몸을 담궈봐. 멋지네, 선영. 어? 멋있어. 아, 이 피피섬에 톤사이베이에 밤바다에 오셨어. 아, 선영 봐봐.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기가 막히지?
낭만적이야. 와, 여기 내려갈 수 있어?
your sunlit face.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
와, 이거 봐, 다 또
I'm in your warm embrace. Oh, I hope this feeling lasts till the oceans
메이크업 괜히 했어. 더워 죽겠네. 여기 사람 없는 거 아니야?
자리가 있나?
turn to glass and the world around us
이쪽 되게 궁금했는데 가보니까.
붐비었어요.
turns and fades to black.
여기 중간에.
Together we'll hold back the sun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Against the stream of time we'll run, baby. We'll hold back the sun. This feeling moves me every single day. I'm captured by your charm, enchanted by your ways. In the magic of your eyes.